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EGTools의 add-in 추가 기능이죠. 그 중에서 explode라는 함수를 이렇게 공부해 볼 겁니다. Explode라는 뜻이 뭐냐면은 봅시다. Translate 해가지고 이거를 터지다 이런 말이죠. 폭탄이 터지다. 자, 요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봅시다. 보면은 여기서 explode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여기서 function을 해보면은 이 데이터가 data array를 이렇게 데이터 이렇게 하고, 자, column number는 하나, 둘, 셋. 두 번째, 그러니까 C열을 얘기하는 거죠. Delimiter는 콤마하고 스페이스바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확인 눌러볼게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게 지금 첫 번째 인수가 전체 데이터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칼럼. 그러니까 이게 explode R열을 두 번째 열이 있다 이거죠. 요게 요 데이터 전체 삼행 데이터에서 두 번째 열, 요게 이렇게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요게 콤마 스페이스 바다 했으니까 지금 요게 콤마 스페이스 바로 지금 구분돼 있죠. 그래서 요게 터진다 이거예요. PC하고 이렇게 파편 그런 느낌, PC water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편처럼 이렇게 터진다 이 말이에요. 여기는 분리된다 이거죠. 그래서 AAPC하고 8000 그리고 AAA water 8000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해준다 그 말이에요. 근데 왜 요게 왜 유용하냐 하면은 우리가 전에 요거 영상을 제가 만든 건데 이거를 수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어요. 지금 복잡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핵심은 F 해가지고 람다 요게 핵심인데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요거는 제일 마지막엔 query라는 함수를 이용했고 요거는 GroupBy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작업했다 이거예요. 요 차이인데, 이런 작업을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다 이거죠. 보면은 요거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복잡하게 지금 돼 있죠. 자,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봅시다. 요거는 똑같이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대로 한번 해봅시다. 자, let, 자, A라는 걸로 이렇게 하고 A 하고 확인하면 이런 식으로 되죠. 여기서 뭡니까? 뭘로 해볼까요? GroupBy를 그대로 해볼까요? 뭐 여기서 GroupBy 첫 번째 뭡니까? 행필드가 choose columns의 A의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자, 값 필드는 뭡니까? 자, 함수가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수식에서 보면은 자, 요런 식으로 했네요. 여기서 A 됐고 GroupBy 자, 여기서 행필드는 이런 식으로 되겠죠. 뭡니까? Choose cols의 A에 1 되고 뭡니까? 값은 뭡니까? Sequence rows의 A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 하고 그 다음 칼럼은 1, 스타트는 1, 스텝은 0 하면은 1이 되겠죠. 1, 1, 1 계속 그렇게 하고 계산은 뭡니까? Sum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은 자, A, B, C 그리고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뭡니까? 여기서 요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 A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원하는 결과처럼 자, 이렇게 수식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비교해 보면은 자, 지금 수식이 지금 아주 간단하게 됐죠. 이것처럼 아주 간단한 지금 한 줄. Explode라는 함수가 요 역할을 지금 다 해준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오늘은 explode EGTools의 추가 기능이죠. Explode라는 함수를 이렇게 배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